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의 싼타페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사 년 최초 등록된 이천십오 년형 약 십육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상태도 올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인데요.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상태 체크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약 육 점 육 밀리미터 나오네요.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바로 스페어 타이어 보실 수 있겠는데요. 스페어 타이어도 보시면 손상 없어서 비상시에 바로 이용하실 수 있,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안쪽으로 현가장치 보시면 코일스프링과 댐퍼, 그리고 리어 활대링크까지 유격 이탈 부식 없는 모습 확인됩니다. 반대쪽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안쪽으로 머플러 보시겠는데요. 머플러도 보시면 손상된 부분 없이 파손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바디 프레임 쭉 보시면 undercoating 되어 있어서 부식 방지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차에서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쪽 보시겠는데요. 먼저 오른편으로 엔진 오일팬 쪽 보시면 누유 흔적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반대쪽 미션 쪽도 마찬가지로 누유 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 쪽 보시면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고요. 어, tie rod end와 lower arm 모두 볼 조인트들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됩니다. 반대쪽도 등속 조인트, 활대링크까지 손상, 유격 이탈, 부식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는 약 사 밀리미터 정도 나오네요. 약 오십 퍼센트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하부 컨디션 매우 훌륭한 것 확인하셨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래프 보시면 일자로 나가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수치 역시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오차 범위 이내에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를 통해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엔진룸 점검해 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팔십오 퍼센트 나오네요. 이 차량 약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신 뒤에 엔진오일 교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왼편으로 보시면 냉각수 보이는데요. 냉각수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오른쪽에 브레이크 오일 보시면 뚜껑 열어서 봤을 때 적정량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당장 추가적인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점검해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십육만 이천삼백십오 킬로미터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기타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 하나씩 살펴보면요. 먼저 정면에 보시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 투 채널 블랙박스 확인되고 있습니다. 내려와서 보시면 네, 후방 카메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영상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오는 것 보실 수 있겠고요. 어, 내려와서 보시면 오토 에어컨 듀얼로 들어가 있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쭉 내려와 보시면 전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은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주차 감지 센서 작동되는 거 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버튼 시동 핸들 옆쪽으로 보이고요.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핸들 왼편에 보면 네, 핸들 열선 들어가 있는 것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열 전동 시트고요. 제가 앉아있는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실내 상태 보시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대시보드부터 보시면 커버 장착되어 있는데요. 커버 안쪽에 보셔도 크게 손상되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음, 센터 fascia의 버튼들도 보시면 지워진 버튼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시트 상태도 보시면 크게 사용감 많지 않게 손상되거나 오염된 부분 보이지 않고요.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요. 아래쪽 카펫까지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실내 모습은 제가 하차한 뒤에 영상에 담아드리겠습니다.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의 보닛부터 보시면 크게 흠집 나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없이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다만 곳곳에 약간 어, 찍혀서 리터치 들어간 부분 있다는 것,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헤드라이트 손상 없이 맑은 모습 확인되고요. 다만 범퍼 쪽 보시면 약간 쓸린 부분 있다는 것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릴은 손상 없이 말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쪽 범퍼 쪽도 보시면 어, 약간 쓸려서 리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다는 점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휠 컨디션 준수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프론트 휀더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쪽 쭉 보실 건데요. 프론트 휀더에도 약간 리터치 들어간 부분 외에는 전반적으로 크게 파손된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도 보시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도어 쪽도 쭉 보시면 문콕 자국이나 큰 흠집은 없습니다. 다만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에 의한 리터치 들어간 부분들은 곳곳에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뒤쪽 어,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어, 아래쪽 보시면 마찬가지로 쓸려서 리터치 들어간 부분 있다는 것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트렁크 부분은 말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진 부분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옆쪽으로 오셔서 리어 휀더부터 도어 쪽 쭉 보시면 마찬가지로 눈에 띄는 큰 흠집이나 스크래치는 없지만 곳곳에 리터치 들어간 부분은 있다는 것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어, 사이드 미러와 프론트 휀더까지 큰 흠집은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곳곳에 리터치 들어간 부분들은 확인하셨지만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의 외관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현대 싼타페 하부부터 외관까지 쭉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 상태도 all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입니다. 보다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